쑥떡은 사철 언제든지 먹을 수 있지만 햇쑥이 나오는 요즘에 특히 맛이 있지요. 오늘은 밥알이 쫄깃하게 씹히는 쑥인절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홈메이드 쑥인절미입니다. 들에서 방금 뜯은 쑥 350g입니다. 찹쌀 1kg을 씻어서 하루 저녁 불렸어요. 불린 쌀은 1.4kg 정도 되는군요. 쑥을 먼저 데칠게요. 넉넉한 물에 소금 한 큰술을 넣고요. 물이 끓으면 쑥을 재빨리 데쳐서 냉수에 건집니다. 두어 번 맑은 물에 헹궈서 건지고 물기를 짜두세요. 인절미는 역시 콩가루를 묻혀야 맛있어요. 대두 300g을 씻어서 이렇게 건졌어요. 이 콩을 에어프라이어에 구울 겁니다. 씻은 콩을 이렇게 고루 잘 펴서 담고 180도의 위아래 불에 12분간 구워요. 고소하게 구워지면 바로 분쇄기에 넣습니다. 비법, 여기에 마늘 2분의 1쪽과 마늘 양의 4분의 1 양인 생강을 넣으세요. 콩가루에 마늘과 생강을 넣어주면 입에 쫙 달라붙고 깊은 맛이 납니다. 맛내는 데 있어서 소금처럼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지요. 이어서 소금 한 작은술, 설탕 2큰술을 더합니다. 단 것을 좋아하면 설탕을 조금 더 넣어도 돼요. 그리고 분쇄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곱게 잘 갈립니다. 넉넉히 갈아서 준비해두면 떡고물은 물론 밥에 비벼서 먹을 수도 있고 인절미를 또 쉽게 만들 수가 있지요. 좋은 콩으로 내가 만들면 일반적인 떡집 콩가루보다 훨씬 더 맛있을 거예요. 구수한 향의 콩가루가 준비되었으니 얼른 떡을 찔게요. 불린 찹쌀의 3분의 2를 큰 볼에 쏟고 소금은 쑥과 쌀무게의 0.8%를 넣으세요. 1%까지 넣기도 하는데요. 기호에 따라 정하세요. 저는 14g을 넣습니다. 쌀에 다 붓고 고루 섞으세요. 그리고 물기를 꼭 짠 쑥을 350g을 넣고 불린 찹쌀 3분의 2 분량과 고루 버무립니다. 제가 봄철에 주로 사용하는 이 주서기는 섬유질 채소용이다 보니 쌀을 많이 넣고 갈게 되면 쌀가루가 기계에 끼이게 되고 멈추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쑥과 섞어서 내려야 해요. 처음에는 쌀을 조금씩만 섞어 내리세요. 그리고 간 쑥을 쌀에 섞은 후에 다시 내립니다. 이렇게 쌀이 다 섞어질 때까지 두세 번 반복하면 됩니다.
기계에 무리가 되지 않게 조금씩 서서히 갈아내리면 물을 추가하지 않아도 쉽게 반죽까지 잘 됩니다. 마지막 쌀이 다 섞였네요. 한 번 더 내릴게요. 쑥도 쌀도 모두 곱게 잘 갈렸지요? 이제 여기에 남겨둔 찹쌀을 더해서 손반죽을 합니다. 이 갈리지 않은 쌀이 먹을 때 맛있게 씹히는 겁니다. 이젠 쪄야 합니다. 시루에 배보자기를 적셔서 갈아줍니다. 그리고 반죽된 재료를 뚝뚝 떼어서 시루에 엉성하게 담으세요. 솥에 물이 팔팔 끓으면 떡시루를 얹고 20분간 센 불로 끓여서 푹 찝니다. 시간이 다 됐어요. 밥알도 푹 잘 쪄졌어요. 쑥의 향이 어마어마합니다. 큰 볼에 물을 묻히고 찐떡을 쏟아요. 그리고 뜨거울 때 절구공이에 물을 묻혀가면서 콩콩 찢습니다. 이 작업은 조리대 위에서 하기가 조금 불편해요. 바닥에 내려놓고 할게요. 바닥에서 콩콩 찌으니까 이렇게 찰진 떡이 완성되었어요. 찹쌀 알갱이는 여기저기 많이 보이지요? 이제 콩가루를 담은 큰 접시 위에 떡을 몇 덩어리로 나누어 담고 콩가루를 고루 묻히세요. 그리고 도마에 옮겨놓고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야 합니다. 동글동글 떼어서 그냥 콩가루 묻혀서 못생기게 그냥 만들어도 돼요. 잘린 면에도 콩가루를 묻혀가며 고르게 썰어보세요. 접시에 담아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따끈한 차에 쑥잎을 동동 띄워서 한 모금 마시고 인절미를 한 입 베어서 뭅니다. 쫀득하게 찹쌀이 씹히는 맛이 쑥인절미의 최상인 듯 합니다. 베어 문짜리 쑥인절미 사이로 하얀 찹쌀 알갱이가 보이죠? 이게 씹히니 참 맛있네요. 이렇게 콩가루까지 집에서 만드는 맛있는 인절미 1년에 한 번쯤은 도전해 보세요. 크게 만족하실 겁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